어, 어릴 때부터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요. 너 왜 이렇게 계획성이 없냐. 그리고 이제 여기 있어야 될 애가 항상 거기 없었거든요, 제가. 그 제가 어릴 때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난 왜 그랬을까? 나는 기질이 그런가? 근데 몇 가지 원인이 있었더라고요. 제 아버지 어머니 결혼하시고 어, 이렇게 뭐 원한 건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긴 거예요. 그런데 상황이 되게 안 좋아서 저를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다가 이렇게 한 돌 지나고 그 이렇게 보통 한 돌 지나고 갔던 분 중에 잘 되신 분은 유일하게 사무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가지고 있는데, 그러니까 그러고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 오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엄마 아빠를 조금 알아보기 시작할 때, 그래서 엄마가 오면 엄마 이렇게 달려갈 텐데요. 너무 어색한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오시면 아버지가 오시면 곁에 가는데 한 시간 이렇게 더 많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있다가 이제 있으면 어머니 아버지 이제 눈치 보고 있다가 싹 어디 가시면 어머니 할머니가 꼭 저를 업고는 과자 사러 가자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근데 저는 그 과자 사러 가자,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가 과자를 잘 안 먹거든요.
음.
그때 과자 사러 가자 하는 게 지금 여기 이제 우리 연세 드신 분들 아시겠지만 과자라는 건 거의 이게 그 선악과보다 더 강력한 그 이, 이 유혹이었거든요. 왜냐면 일주일 내내 있어봐야 먹을 게 없었단 말이에요. 그 옛날 나온 제품 중에 요즘도 나오더라고. 자야라고 있었습니다.
예.
라면 이렇게 부장님 아시죠?
왜, 왜 알, 아는 걸까요?
이렇게 연식이 있으시면 아십니다.
아, 부장님만 아시, 부장님만 아시는.
근데 그거 하나도 그 한 봉지를 엄청 아껴서 먹었는데 할아버지, 할머니가 과자 사자, 사러 가자면 업혀가지고 가면 딱 돌아 어머니 아버지 안 계신 거예요.
음. 음.
그리고 이제 갑자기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았단 말이에요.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늘 바닷가에서 시간표도 없이 아침에 딱 나와가지고 자유, 나는 자연인이다. 저는 그때부터 찍었거든요.
음.
늘 이렇게 뭐, 뭐 캐먹고 뭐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학교를 가라 그러는데 제가 되게 부끄러운 고백인데요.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일, 이 교시 수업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정말 자율성이 뛰어난 놈이었습니다. 아무리 제도권 교육이 나를 밀어넣어도 아, 내가 준비되지 않았다. 그래서 제가 늘 놀이터에 이렇게 애들 다 학교 가고 그네, 그네 타고 있으면 옛날엔 동네 아줌마들이 참 오만 간섭을 많이 하셨거든요. 너 왜 학교 안 가냐? 그러면 뭐 오후반이냐? 이 오후반 알아듣는 분도 또, 또 연식 있는 분도 아실 텐데 오후반이냐? 그러면 아니다. 그 너 왜 학교 안 가냐? 그 내 인생에 자꾸 개입하지 마라. 그리고 가서 이제 학교에서 한 일이 이 교시쯤 들어가면 선생님이 뒤로 가라. 그럼 딱 정해져 있었거든요. 걸상을 드는 거였어요. 그때부터 제가 그 이두, 이두근, 삼두근 막 키웠거든요. 이제 앞으로 이럴 일이 다 알았나 보죠.
그래서 늘 저는 무언가가 내 자리라고 생각, 음. 내 어떤 존재가 있어야 되는 생각이 없이 늘 떠돌았던 것 같아요. 음. 그러다 이제 중학교, 초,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 지나면서 이제 깨달았죠. 아, 나는 공부를 그닥 잘하는 놈이 아니구나. 근데 명절이 되면 친척들이 모이잖아요. 근데 친척들 들어보니까 다 공부를 잘하는 겁니다.
음.
그럼 뭐 이렇게 뭐 공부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서울대 들어가고 뭐 유학 가가지고 미국 대통령 상 받고 그런, 그러니까 우리 집안이 디엔에이는 좋아요.
음.
음. 나만 빼고요. 그런데 이제 나는 잘 안 되나? 음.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요. 그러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인생의 변환점들이 몇 번씩 생겼던 것 같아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막 선생님이 인정해 주시고 성적이 좋아지기도 하고 또 신학이라고 하는 장르에 들어가지고 사역을 또 시작하게 되고, 그럴 때마다 제가 늘 하나님 앞에 여쭈었던 게 이런 거였거든요.
음.
하나님, 저 어디로 가야 됩니까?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근데 제가 참 좋아하는 시편이거든요. 하나님 날 지도하시고 나를 가르치신 하나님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. 누군가가 뻔한 자기 길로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.
음.
길이 아닌 것 같고 길이 없는 것 같은 인생 속에서 그게 때로는 실패고 잘못이고 어그러진 것 같고 갑자기 오원영 선생님 모셔가지고 정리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인생이지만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셔야 되는 거. 그래서 사실 이 방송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팬데믹 이후에 정말 원하던 원치 않던 새로운 길로 막 하나님이 끌고 가실 때가 있을 겁니다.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느끼는 분들은 믿음이 좀 좋은 분들이시고 되게 억울하게 어쩔 수 없이 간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전 하나님의 강력한 인도하심을 단어를 바꾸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살아간 삶이고 어쩔 수 없어서 그걸 한 것인데 그게 마지막에 결정타 한 방이 되는 거거든요. 다윗이 목자이고 싶었을까요? 아버지가 맡겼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빈들로 간 겁니다. 어쩔 수 없이 그 아이들을, 그 양들을 돌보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딱 임하니까 갑자기 그 어쩔 수 없는 일이 사명으로, 의미로, 가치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러면서 그 양을 지키려고 했던 그 물맷돌이 이스라엘을 지킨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, 지금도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커리큘럼은 한 번도 변함없이 어쩔 수 없이 혹은 어 이게 뭐지? 라고 하는 의외성 속에서 하나님의 길이 끊임없이 있다는 거죠. 근데 그 길을 하나님이 지도하신다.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. 그리고 나를 가르치시고 그 길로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, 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는 또 오늘이라고 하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고 걸어가 본 적이 없는 인생의 길을 걷습니다. 하나님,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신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그 믿음으로 어쩔 수 없이라고 하는 단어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, 하나님의 섭리로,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.
아멘.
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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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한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새 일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 때가 있잖아요.
음.
네.
그럴 때 운전대를 하나님께 진짜 맡겨드리는 게 좀 쉽지 않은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, 우리 전창희 목사님?
음.
어, 제가 보니까 그 질문은 사실은 어, 제가 그 질문을 드리면서 두 가지가 생각났어요.
음.
첫 번째는 분별이다.
음.
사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면, 분명하면 우리가 안 따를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같이 하나님의 뜻과 내 뜻과 분별을 못할 때,
음.
음.
아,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 왜 내 뜻과 다르지? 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강요할 때, 아, 그럴 때 우리가
음.
음.
이제 많이 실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왜 우리가 실망하냐면, 어, 내 생각대로 안 됐으니까 실망을 하는 거지.
음.
어, 그렇잖아요. 어, 그때 어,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하나님의 뜻과 결국 도달해서 하나님과 내 뜻이 달랐는데, 어, 그러니까 알았는데, 하나님의 뜻을 알았는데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다르다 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 더 좋게 보여야 되겠다 라는 거예요.
음.
음.
그러니까 왜 우리가 그 사이에서 고민하냐면 아무리 봐도 내 뜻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. 어, 하나님, 이거, 하나님, 이건 아니죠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.
음. 음.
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해야 좋아 보일까?
음, 음.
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.
어.
홍해 밑에 길이 있다는 걸 홍해를 드러내기 전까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요.
맞아요.
어, 어, 그러면서 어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맞아요, 목사님.
아, 이거는 우리의 힘이 아니구나. 하나님의 뜻이 더 좋게 보이는 건 내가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눈을 열어주시겠다.
음.
음.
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.
그러면서 열왕기 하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. 뭐냐면 그러니까 엘리사와 게하시가 아람 군대에 둘러싸이게 돼요.
음.
죽게 된 거죠. 어, 사람 같으면 미리 어, 그 도망가고 안에 계획들 이런 것들이 중요할 텐데 꼼짝없이 포위될 때까지 그냥 있었어요.
음.
그랬더니 그 게하시가 결국 하는 얘기가 뭐예요? 네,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이제 더 계획할 것도 없는 거예요.
음.
그때 엘리사가 우리가 앞으로 우리 이런 계획들이 있으면 우리는 살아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딱 하나예요.
음.
하나님, 눈을 열어주십시오. 그러니까 딱 눈을 열었더니 그때 안 보던 게 보이는 거예요.
음.
야, 자기의 계획은 아마 미리 도망가고 하나님 알려주시면 미리 준비하는 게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됐는데 하나님이 눈을 딱 열어보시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좋아 보이냐면 그 주위를, 주위를 둘러싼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더라.
음. 음.
야, 아람 군대가 좋아 보여요? 불말과 불, 불병거가 좋아 보여요? 불말과 불병거가 좋아 보이죠.
음.
하나님과 내 뜻, 내 뜻 사이에서 고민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좋아 보여야 되는데 그것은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씨름해야 되는 것은 음.
네.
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서 줄다리기 하는 것 넘어서 음. 하나님의 뜻이 우와, 하나님 아직은 모르는데 기가 막히게 시작하셨습니다 라는 것이 보여져야 돼요.
음.
성령님이 하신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제가 목사님 말씀 드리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. 교회가 제 인생이 잘 돼본 적이 잘 없거든요. 그 뭐가 막 해가지고 막 엄청나게 일이 일어나고, 근데 이제 인생 살면서 더 푸른 교회만큼 잘 된 일이 잘 없거든요. 아, 있구나. 결혼한 거. <laughs> 이거 꼭 얘기해 줘. 칠월 팔일이 제 아내 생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거 엄청 중요한데 제가 갑자기 이제 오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제가 큰 교회에서 훈련받아서 이분들을 관리하는 능력을 전수받은 적도 없고, 그러니까 늘 광야 같은 데서 이렇게 살아온 거예요.
음.
한 번도 교회 사역을 떠난 적이 없지만 제가 이번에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요. 동역자들을 향한 마음을 함께 기도하면서 어떤 마음이었냐니까 하나님이 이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근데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고 회의를 할 때 어, 진짜 제가 생각 못했던 것을 생각할 수 있게 해주고, 또 우리의 마음을 아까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야, 이게 하나님 뜻이 더 멋있구나. 그러니까 세상은 야, 방어적으로 만들고 너 그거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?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멋짐에 내가 매료되는 것 같은 거예요. 야, 이거 한번 살아보자. 이거 내가 힘들, 어차피 사는 거 다 힘든 거고 밥 먹고 사는 거 쉽지 않은 건데, 그렇다면 나한테 주어진 그 시간 속에서 그 다 과감하게 한번 하나님의 멋짐을 살아내고 담아내는 인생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사실 우리 동역자들 때문에 들었던 거거든요.
음. 맞아. 음. 음.
이게 제가 아까 말할 때 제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.
음.
음. 사실은 동역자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마음이 또 한 번 이렇게 막 설레는 거예요. 아내한테 얘기했더니 두 번 다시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음. 보통 아내는 그렇게 반응을 하거든요. 요건 좀 편집해 주시면 좋겠네요.
네.